자, 베이직센 십사 페이지에 십오 번. 준혁이가 일 순위지? 준혁이.
일단 D에 만약에 일을 넣는다 치면은 이분의 일이 나오고요.
응. X에 일 넣었어. 그럼 이분의 일 나오는 거지?
네. 네. 그리고 이를 넣었을 경우에는 삼, 삼분의 이가 나와요.
X에 이 넣었어. 삼분의 이가 나오지?
그렇게 자연수를 한 개씩 넣다 보면은 너무 무수히 많은 수가 나오기 때문에 무한집합으로 나와요.
어. 계속 나오잖아.
그건 봤는데 잠시. 근데 이,
계속 나오잖아. 그럼 무한집합 아니야?
어, 하나를 넣었을 때 정확하게 딱 그 숫자가 나오잖아요.
딱 숫자가 나오라는 말이 어디 있는데? 그리고 너가 말하는 딱 숫자가 도대체 누군데?
그러니까 일을 넣게 되면 저렇게 이분의 일이 나오잖아요.
응. 이분의 일 숫자 아니야?
네, 숫자죠. 근데 이분의 일이 나오는데
근데 나오는데
n에 한 번에 일이랑 이랑 동시에 넣을 수가 없으니까.
안 넣어도 되는데? 그냥 일만 넣어.
그러니까 이분의 일만 나오고, 그러니까 일 넣으면 딱 이분의 일이 나오잖아요.
근데
다른 숫자 안 나오잖아요.
이 넣어.
일 넣으면, 아니, 그러니까 일을 넣으면
n이 자연수잖아. 자연수가 뭔지 얘기해봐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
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계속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네.
이 넣어봐.
네, 계속 넣으라는 소리예요.
아니, n이 자연수잖아.
네.
그럼 자연수가 너가 일, 이, 삼, 사라고 했잖아.
네.
근데 여기는 일만 넣는 이유가 뭐야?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사 넣고 넣어야 되는 거지.
음, 일단 알겠어요.